국경을 무사히 잘 건넜습니다. 캐나다 국기가. 폭포를 향해 돌진!
와.
아! 아, 너무 무서워.
이게 아래 살까?
글쎄. 우와. 대박. 와. 무지개가 지금 방금 떴어요. 이제 저 안으로 들어갑니다. 보트가 저 안에서 나오고 점점 더 빠르게 돌진하고. 와, 우리 엄청 뛰고 있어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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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지개, 무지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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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와, 무지개를 따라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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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 진짜. 손이 시려워. 보이지가 않아. 무지개를 따라 앞이 다 폭포예요. 와, 와, 진짜 절경이다, 절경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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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, 아, 대박이야. 와, 와, 머리 다 젖고. 와, 이 절경을. <laughs> 와, 말, 말이 안 나와. 와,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흔들리는 거지. 어, 이게 홀스슈 폭포.
어머, 그냥, 그냥 물만 엄청 많이 갖고.
<laughs> 아니야. 무지개를 지나가고 있어. 와. 여기서는 무지개가 잘 안 보이는데 엄청난 폭포의 양이
왜 이렇게
물이 쏟아지고.
강슈나이차, <laughs> 연유빵, 창판. 이게 뭐야? 헬멧 고래판다. 그래도 보존이 되게 잘 돼 있네. 이거 그 반짝인가 보다. 아니, 구십. 이런 것도 사 먹어보자. 어, 나 이렇게 좀 빨리 헬멧이네, 헬멧. 근데 이건 한, 어, 나란 맛이 항상 빛나라. 근데 이때는 비씨니까 예수님이 오기 전에 고린도잖아. 진짜 예술적으로 발달한 것 같아.
응.
지덕체.
These rocks here in this area, Central Wyoming.
얘 엄청 길어. 고사리 봤지, 이거.
응, 응.
이거 둘리에 나오는 그 배고픈 가시고기잖아. 진짜? 티라노사우루스. 그래도 푸릇푸릇하게 봄이 오려고. 토론토 대학 library. Skunk! Skunk, skunk. 냄새나 저거? 가까이 가면?
자극 주면.
와, 트램 진짜 많아. 지금은 좀 많이 빠졌네.